673번. 자, 직사각형 ABCD는 한 변이 X축 위에 있고 두 꼭지점이 이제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그래프 위에 있대. 자, 그럼 이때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해달래. 자, 그럼 이게 둘레의 길이지. 그럼 둘레라는 거는 길이를 구해달라는 건데 좌표 평면에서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면은 항상 생각을 해야 돼. 넓이도 마찬가지야. 좌표 평면은 무조건 좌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좌표라는 거는 여기 위에 어떠한 점을 의미하겠죠? 그러면 지금 분명히 이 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요 네 개의 좌표 중에 하나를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이해가죠? 그러면 나는 이 A나 D를 잡겠다라는 생각이 좋아 보여. 왜? 요 2차 위에 있지. 그렇다면은 내가 이 A의 좌표를 한번 small a라고 x좌표 잡아볼까? 그럼 y좌표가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올걸요.
나오지. 왜? 이 위에 있다고 했잖아. 아까 쌤이 직선 문제도 했지. 이 위에 있다. 그럼 x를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였잖아. 그럼 이 y는 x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라는 거야. 이해가요? 이거 어렵지 않잖아. 도희야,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이미 길이 하나 구했다. 요 길이를 구한 거야. 왜? y좌표라는 건 x축보다 얼마나 위에 있어요? 이걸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지금 우린 AB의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다. 이해가요? 자, 그러면 이제 나한테 필요한 길이는 여기야. 그치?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축을 빨리 찾으면 정말 좋아. 왜? 축을 기준으로 항상 쌤이 뭐 한다고 했죠? 대칭. 그럼 이 길이는 어떨까? 같지. 그니까 축을 찾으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축방 돌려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 2 a분의 b 해서 4를 찾아주면 너무 좋고, 만약에 이 4를 바로 못 찾겠다 하면은 뭐 하면 돼? 완전 제곱식을 해주면 되는 거지. 이해가죠? 자, 이 축을 구하는 방법도 되게 다양해요. 16-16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x-4의 제곱 플러스 16 해서 여기 4. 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하면은 얘가 0일 때 근을 생각하면은 0과 8이야. 그럼 이 가운데에 누가 있을까? 4가 있을 거야. 이렇게 찾아도 돼. 너네가 원하는 대로 찾으면 되는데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게 중요해. 여기까지 얘가? 그러면 봐봐. 여기 좌표가 뭐였어? x좌표가 a였죠. 그러면 우리는 이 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여기 뭐야? 4 빼기 a지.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아까 축 기준 대칭. 그럼 여기도 뭐야? 4-a. <clears throat> 이해가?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더한 게 이 길이 전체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야? 8-2a. 이게 가로네. 이해가? 자, 따라서 우리는 둘레는 가로와 세로를 더해주고 몇 배?
두 개.
2배 이렇게 해주는 거지. 이해가? 이게 둘레의 길이다. 이걸 내가 LA라고 할게요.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16이지. 오케이? 그럼 이걸 뭐 해줘? 최대값, 최소값 구하려면 완전 제곱식 해주는 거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16. 축 바로 구해서 해도 너무 좋아요. 그럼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34. 이해가? 그럼 언제가 최대야? a가 3일 때 34. 이해가요? 자, 해서 정답은 3번이 될 텐데 이 식에서 선생님한테 지금 부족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 부족할까? 이렇게 하면 서술형 만점 받기가 힘들거든요. 오늘 배웠다며. 선생님이 여기서 뭐 추가해 줬을까? 분명히 해주셨을 텐데. 이렇게만 답구해 주시지 않았을 텐데.
저기 직사각형을 쫄래쫄래 이동 쫄로 그것도 설명해 주셨는데.
응? 응? 쫄래쫄래 이동이 뭐지?
이동해서
이동해서 푸는 것도 알려주세요.
아, 이동해서 푸는 것도 알려줬다고?
네. 네.
다른 방법을 알려줬다는 거지?
네.
자, 범위가 필요해요.
아.
범위. 범위를 만들 수 있는 건 범위를 꼭 표현해야 돼. 그럼 범위를 만드는 방법은 이 길이가 양수다. 항상 기억해야 돼. 길이가 양수다. 그리고 요 A 내가 잡은 얘가 있죠. 얘가 움직일 수 있는 데를 생각하는 거. 이 두 가지인데 얘는 움직이는 걸 생각하면 되거든요. A가 여기가 고정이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요 A가 이쪽으로 넘어가 버리면 어떨까? 사각형이 안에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지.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A는 무조건 요 안에 있어야 돼. 그럼 여기가 0부터 어디까지야? 4까지. 그러니까 A는 0부터 4까지라는 범위 안에서만 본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